안녕하세요. 한국 야구를 세계에 알린 전설의 선수들 TOP13 바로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13위 강정호. 메이저리그에서도 장타 본능을 보여준 홈런 타자 강정호. 12위 김선우. 보스턴, 시카고, 워싱턴 등에서 활약한 1세대 메이저리거 투수. 11위 오승환. 끝판왕이라는 별명답게 일본, 미국, 한국에서 모두 마무리 성공. 10위 이대호. 일본, 미국, 한국을 제패한 거포 삼국지. 9위 이종범. 90년대 일본 무대를 휩쓴 한국 야구의 원조 슈퍼스타. 8위 이승엽. 일본 프로야구에서도 인정받은 아시아 통산 6대 홈런의 사나이. 7위 이정후. 바람의 손자답게 MLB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는 중. 6위 최희섭. 메이저리그의 코리안 빅보이 바람을 일으켰죠. 5위 김하성. 수비, 주루, 타격 모두 MLB급 완전체 유틸리티 플레이어. 4위 류현진. MLB 올스타전 선발 투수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투수. 3위 추신수. MLB에서 2000안타를 때려낸 출루왕. 2위 김병현. 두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 메이저리그 불펜의 전설. 1위 박찬호. 코리안 특급이라는 이름 하나로 세계를 뒤흔든 주인공. 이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KBO가 세계 속에 빛납니다.